어, 성경의 수많은 이적들 반드시 믿어야만 성경을 믿는 것인가요? 성경의 기적 중에는 출애굽 시에 나타난 기적들, 또 예언자들이 보여줬던 기적, 예수님이 행하셨던 여러 기적들이 있습니다. 근데 먼저 이런 기적들이 실제로 가능한가, 또 실제로 일어났을까, 이런 의문이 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기적들이 없다면 성경을 믿기 쉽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이 더러 있습니다. 근데 만약 그런 기적을 다 빼고 읽는다면 성경 속에 남는 건 뭘까요? 또 삶에 대한 일반적인 교훈들, 뭐 그런 교훈들일 텐데, 이런 교훈은 꼭 성경이 아니라도 여러 군데서 읽을 수 있는 그런 지혜의 모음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기적이 빠지면 성경이 말하려고 하는 핵심도 놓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성경 속의 기적은 매우 중요합니다. 성경은 시작부터 기적으로 시작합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시작하는데, 무엇이 존재하게 됐다는 것, 또 존재하는 것 속에 이 모든 것이 돌아갈 수 있도록 질서가 그 속에 있다는 것, 또 그 질서를 따라 움직이는 세계 속에 생명이 살아갈 수 있게 됐다는 것, 이런 세계의 존재 자체가 사실은 기적입니다. 지금 기적의 의미를 묻는 우리들이 존재하는 존재의 바탕이기도 하죠. 존재하고 있다는 것, 또 그 속에 질서가 있고 생명이 살아간다는 것을 우리는 이 속에 살다 보니까 너무 당연하게 여기지만 사실 얼마나 놀라운지 신비로운 기적인지 모릅니다. 이처럼 성경은 기적을 전제로 해서 시작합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이런 세계를 창조하셨다, 이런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 이론적으로 성경 속에 기록된 여러 다른 이적들은 충분히 가능한 것입니다. 창조 세계를 만드신 하나님이 자연 질서를 따라 창조 세계가 돌아가게도 하시지만 그 세계 속에 초월적 방식으로 개입하는 것은 충분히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기적에 관해서 우리가 물어야 될 더 중요한 질문은 기적의 의미입니다. 왜 기적을 행하느냐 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자연세계와 그 속에 하나님 자신이 두신 법칙을 스스로 위반하시는 것이 아니고 그 속에 살아나가는 인간을 또 자연 세계를 구원하기 위해서 때로는 초월적으로 개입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 속의 이 모든 기적들은 기적 자체가 중요하기보다 그 기적을 통해서 더 중요한 무엇을 보라고 가르치는 일종의 손가락이 되는 셈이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알려주고 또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려고 하시는가, 그 역사 속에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알려주시는 도구라는 뜻입니다. 성경 속에 기록된 예수님의 치유의 기적들도 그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의 어떤 슈퍼파워를 보여주려는 게 아니고 어, 만물과 세상을 또 인간을 회복시키려는 하나님 나라가 도래했다고 하는 사인으로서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신가, 또 예수님이 가져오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나라와 구원이 무엇인가를 알려고 해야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볼 때 우리는 자연의 존재 자체도 기적이고 하나님이 기적을 행하시는 여러 기적들도 기적이지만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기적은 바로 성육신과 십자가의 기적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자연을 초월하시는 존재로서 결코 자연의 일부가 아닌 분입니다. 기적을 통해 세계 안으로 들어오시기도 하시지만 아예 자신이 자연 세계 속의 한 부분이 되는 인간이 되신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인간이 되신 후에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성육신과 십자가는 기적을 베푸실 수 있는 하나님이 인간이 되심으로 그 초자연적인 능력을 행할 수 있는 기적적 능력을 스스로 제한하시고 또 어떤 면에서 포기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소위 생각하는 그런 기적과 방향이 반대입니다. 우리가 이 속에서 기적의 더 중요한 의미를 발견해야 됩니다. 기적이 보여주는 의미, 그것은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도 보여주시지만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창조세계와 타락한 인간을 끝까지 사랑하셨기 때문에 이 세상 속에 들어오셨고 또 십자가를 지시고 본인이 기적을 행하실 수 있는 분이시지만 그 능력을 우리를 위해서 행하시지 않으시는 사랑의 기적, 이것이 바로 성육신과 십자가의 기적입니다. 우리는 성경 속의 기적 사건을 볼 때 또 창조하신 하나님을 전제한다면 기적은 불가능하지 않다 하는 것을 먼저 알 필요가 있겠고, 또 성경 속의 여러 초자연적인 기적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역사 속에 관심을 가지시고 포기하지 않고 개입하신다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성육신과 십자가라고 하는 이 역설적 기적 속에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놀라운 사랑이 담겨 있다 하는 것을 알고 읽어야 되겠습니다. 이처럼 성경 속의 기적의 의미를 알고 읽으면 기적만이 보여줄 수 있는 놀라운 메시지를 알게 되고, 또 이 기적이 성경을 읽어야 되는 이유, 또 믿어야 될 이유가 된다는 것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 성경 속에 나타난 기적의 의미를 잘 알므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놀라운 의미를 깨닫고 또 성경을 읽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